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TV입니다. 자, 루둘라 네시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맑은 푸른 강이 쫙 흘러가는 게 보이시죠? 자, 오늘 주택 여기 있습니다. 이 전망을 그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 앞쪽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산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강변으로 해서. 이것도 뭐 힐링하시기 딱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컷은요, 오늘 데크 쪽에서 본 컷입니다. 이런 강변 전망이요, 집 안팎으로 모두 다 보입니다. 주변에 전원주택 들 들어와 있는 단지 형태로 조성이 되어 있어요. 바로 앞에서 한번 보실까요? 자, 이쪽에 석축 보강토 작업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이 현관입니다. 그리고 2층에 이 공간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 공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보이십니까? 앞쪽으로 이쪽에 텃밭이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앞쪽 쭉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지금 렉산으로 해서 가림막 설치를 해놨는데 여기 아래쪽 데크 공간에서도 이 강변 전망이 다 나옵니다. 이것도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내부를 살짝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2층의 공간입니다. 2층의 카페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곳인데요. 자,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여러분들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공간 앞쪽 보십시오. 아, 시원한 전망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1층 공간입니다. 1층에 테라스 공간인데 풍광 좋죠. 햇살도 좋고요. 자, 다음은 내부 살짝만 보겠습니다. 왼쪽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주방입니다. 너무 이쁘죠? 현장 브리핑 영상에서 끝까지 저와 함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밖으로 나갑니다. 위에서 한번 살짝 보죠. 자, 이쪽은 강돌로 해서 마무리가 쭉 돼 있어요. 뒤쪽은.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주차장인데요. 대문 쪽 주차장입니다. 이쪽에 주차하셔도 되고 아래쪽 이쪽으로 다 주차하셔도 돼요. 네, 워낙 도로 폭이 넓기 때문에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돌아가 보도록 하죠. 자, 이쪽 뒤편 다용도실 공간과 이제 보일러실 연결이 됩니다. 이쪽에 강돌로 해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자, 다음 마지막 오른쪽으로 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보이시죠? 네, 이쪽 이렇게 돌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텃밭 공간 여기 있는데요. 충분합니다. 이것만 해도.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남서향입니다. 이쪽이 남향이고요. 만일에 필요하시다 그러면 태양광 하나 설치하시면 제가 볼 땐 관리비 절감에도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요, 단지 형태로 개발이 되어 있는 곳에 있는 주택입니다. 무엇보다 앞쪽에 맑은 천, 아주 넓은 천 전망을 가지고 있는 전체 단지 내에 위치를 하는데요. 자, 오늘 주택 천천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에 보시면 도로입니다. 도로는 차량 두 대가 교행이 가능하도록 심지어 한쪽 길가 쪽으로 주차까지도 가능한 도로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돼 있고요. 자, 이쪽에는 지금 상수도 공사는 다 돼 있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이제 집을 매수하시는 시점에는 상수도가 연결이 돼 있을 겁니다. 곧 연결이 진행이 된다는 문자도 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아래쪽을 보시죠. 옹벽 위에다가 보강토 작업이 돼 있고, 일단 굉장히 그 토목을 튼튼하게 그리고 높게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단지 전체가 다 그래요. 전망들을 서로 이렇게 비껴가기 위해서 조금씩 단차를 좀 둔 걸로 보여지고요. 자, 이쪽이 들어가는 쪽인데 바로 길가 한가운데, 그러니까 단지 내를 관통하는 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죠. 펜스는 이렇게 철제로 해서 아주 검은색으로 해서 쫙 둘러놨습니다. 경계는 뭐 문제 없습니다. 전혀 문제 없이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이 대문입니다. 대문 들어가게 되면 밑에 아래쪽에 이렇게 포장이 돼 있죠. 이쪽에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길가 쪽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 딱 들어서면 느껴지는 게, 와, 시원하다, 전망이. <laughs> 지금 강바람도 불어오고요. 너무 좋네요. 시원하니. 자, 보겠습니다. 잔디마당은 전체 쭉 둘러져 있습니다. 물론 앞쪽으로만 좀 돼 있고요. 뒤쪽하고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여기 보시죠. 야외 수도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뭐 모래 장난도 할 수 있게끔 뭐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마을 수도인데요. 광역 상수도 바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전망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집을, 이 단지 내 전체 집들을 보면 앞쪽에 나무들이 그렇게 높질 않습니다. 나지막한 나무들을 다 선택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디딤석으로 중간중간 다닐 수 있도록 해놨고, 밑에는 이제 배수공사 또 되어 있습니다. 배수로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주택 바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비나 눈 들이치지 않도록 렉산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데크가 아주 좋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쪽 전망 보실까요? 예, 시원한 전망 좋습니다. 멀리 보니까요, 이 천변 산책로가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도 산책하시는 걸 다 볼 수가 있고요. 억새풀도 있고 한참 사진도 많이 찍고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옆으로 쭉 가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에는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조그만 텃밭이 있는데 여름철에는 또 다양한 또 작물들 키워서 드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정화조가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지금 요렇게 해서 자갈, 강자갈, 강돌로 되어 있어요. 일부러 이렇게 쭉 해 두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매수하시는 분이 어떻게 하실지 모르니까, 본인들은 이게 편하셨다고 하지만 그래서 여지를 좀 남겨 두셨으니까 매수하시면 선택에 따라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크 쪽 한 번 더 볼까요? 자, 한 번 더 보죠. 이렇게 쭉 해서 데크에 딱 앉으시면 그냥 이렇게 쭉 멀리까지 보입니다. 혹시 밑에 아래쪽에 누가 들어서면, 집이 들어서면 전망 가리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집은 이 안쪽으로 들어서는 거죠. 네, 전망을 가리지는 않습니다. 서로 양보 다 하는 거니까요. 자, 우리는 길가 쪽으로 뺐고 밑에 아래쪽은 오른쪽 이 옹벽 쪽으로 붙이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스타코로 작업이 돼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바베큐나 이런 거 해서 드실 수 있도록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잔디 깎는 것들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 괜찮죠? 선반이나 이런 거 넣으셔도 좋고요. 자, 뒤쪽입니다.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네, 강돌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면 이 스타코 빼고는요, 자, 이런 것처럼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무리가 또 다 되어 있습니다. 옆쪽도 그러고요. 그건 천천히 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 옹벽 튼튼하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뒤편입니다. 뒤편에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세탁실 뭐 겸하고 있는데 여기는 안쪽에 다용도실 쪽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장을 봐온다 하시면 이쪽으로 해서 바로 들고 이쪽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쪽은 또 이렇게 전자 도어락으로 설치를 해놔서 좀 더 보안에 신경을 써 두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다시 한 바퀴 돌아왔죠? 네. 자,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이쪽 보십시오. 여기 또 세라믹 사이딩 돼 있죠? 네, 스타코하고 같이 섞여 있고요. 자, 데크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크 위에는 이렇게 비나 눈 들이치지 않도록 이렇게 렉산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앞쪽 처마도 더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창 보면 보통 우리가 방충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보다 더 훨씬 강력한 거죠. 칼로도 찢어지지 않는 스마트 방범 시스템 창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이걸 우리가 안전방충망 이렇게들 다들 얘기를 하시죠. 아주 튼튼합니다. 얘는 진짜 쇳덩어리 같아요. <laughs> 자, 여기 데크가 있는데요. 아, 데크가 아니라 테이블이 있는데 살짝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자, 이 전망은 절대 양보할 수 없죠. <laughs> 좋네요. 비가 조금 날리거나 또 눈이 좀 날려도 이 전망은 정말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다 보여드렸고요. 데크도 앞쪽하고 여기 전체가 다 길게 빠져 있습니다. 깨끗하게 빠져 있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내부 들어가서 여러분 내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들어가는 현관 좌측에 신발장 아주 크게 수납 공간을 겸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파벽돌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바닥도 타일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자, 들어가게 되면 먼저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나타납니다. 거실과 주방이 있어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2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방이 하나 있고 왼쪽에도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 하나 있고요. 자, 정리를 좀 해드리면 1층은 방이 하나입니다. 욕실이 하나고요. 주방, 거실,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그리고 2층에 방이 둘, 욕실이 하나. 거실도 아주 넓은 거실과 카페 같은 sunroom도 하나 있고요. 자, 정리를 해드리면 총 방은 3개입니다. 방은 3개, 욕실은 둘, 주방, 거실이 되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오른쪽 거실과 주방 쪽입니다. 쭉 보실까요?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쪽에 그 전망, 그죠? 강변 전망을 중점적으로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탄기도 아주 좋도록 되어 있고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거실 쪽 쭉 보죠. 여러분들 지금 바로 보이실 텐데요. 멀리 전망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멀리까지 강변 전망 여기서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창호는 검은색으로 되어 있죠. 창호는 KCC 제품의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천장은 보시면 평천장입니다만 가장자리 쪽으로 약간 이제 단을 좀 나눠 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또 간접 조명을 안쪽에다가 넣어놨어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어린 자녀분이 있다 보니까 큰 등보다는 작은 등을 이렇게 켜 놓으셨는데, 자, 요거는 나중에 매수하셔서 변경을 하셔도 좋습니다. 좀 큰 걸로, 환한 걸로 바꾸셔도 좋고요. 자, 그리고 소파월 이쪽에 있습니다. 소파도 좀 큰 거 놓을 수 있는데 <laughs> 자녀분 주방 놀이기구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오른쪽에 TV 월이 있는데, 어우, TV 엄청 큰 거 들어와 있죠. 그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좀 보죠. 자, 밑에 바닥은요, 강마루입니다. 강마루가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주방 쪽을 좀 볼까요? 주방 쪽을 보면 밝은색 톤에 상부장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투톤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밑에 아래쪽은 회색 톤, 위쪽은 또 밝은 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문 제작 형태입니다. 수납 공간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여러 가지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맛환기가 아주 좋도록 아파트 구조처럼 직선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이쪽에 짜잔, 이렇게 세탁기하고 있죠? 보이십니까? 세탁기하고 있는 공간, 그리고 보일러도 있고요. 여기 이제 LPG 가스 보일러로 돌아갑니다. 물도 사용할 수 있도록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쪽에 계단실 아래 수납 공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1층의 욕실입니다. 자, 보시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기구도 있고요. 환풍기도 있고, 밑에 바닥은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물때나 끼지 않도록 이런 것들 미리미리 다 시공을 해 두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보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자, 여기 사실상의 이제 안방으로 보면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2층에 보면 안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단 뭐 손님들 오시면 게스트 룸 쪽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해서 드레스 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방 크기는 아주 널찍널찍하니 좋습니다. 드레스 룸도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고요. 밑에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 방 크기나 이런 것들은 뭐 넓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용하셔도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 자, 됐죠? 자, 1층 공간 이렇게 소개 다 해드렸나요? 자, 이게요. 지금 밑에 있는 거 왜 이렇게 있냐면요. 반려동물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어린 자녀분이 있다 보니까 이 계단이나 위험하니까 못 올라가게 이렇게 해 놓으신 거예요. 오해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자, 그러면 잠시 후에 2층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계단 보겠습니다. 자작나무 계단입니다. 네, 자작나무 계단으로 돼 있고, 일반 목구조 주택이다 보니까 이 목재들을 많이 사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단열 난방이 워낙 또 강하니까요. 창호도 KCC 제품으로 좋은 것도 설치해 놨고요. 자, 요렇게 해서 전체 위아래를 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이쪽에서 보실 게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좀 독특한 공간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왼쪽 보시면 오른쪽 공간이 하나 있고요. 왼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다 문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방 하나 있고요. 이쪽에 거실 공간 하나 있죠. 이쪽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욕실이 있어요. 자, 방은 두 개, 그죠? 욕실 하나 2층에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좀 갔으면 좋겠는데요. 자, 볼까요? 문을 좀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침실이 나타나죠. 자, 그 다음 또 이쪽으로 열면 이렇게 또, 예. 자, 그런데 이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돼요. 출입구가 두 개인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왜 이렇게 돼 있냐고 하면요. 처음에 이쪽을 아주 전망이 좋지 않습니까? 이쪽을 이제 그 바처럼 꾸미시고, 또 여기서 개인 카페 공간처럼 해서 뭐 서재처럼 만드시고, 뭐 이렇게 하여튼 전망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뭔가를 하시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사용하고 있지 않으신데, 만일에 매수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 공간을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내용을 보면요. 자, 여기 위쪽 상단 부분이 다 이렇게 폴딩 도어입니다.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 방충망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문을 활짝 열어두셔도 좋고요. 멀리 이 강변 전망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바닥도요. 밑에 콘크리트예요. 콘크리트 위에다가 지금 이렇게 나무 모양의 깔판들을 깔아 놓은 겁니다. 위쪽은 렉산으로 되어 있어서 비가 위에서 들이치지는 않을 거고요. 자, 아주 매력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서재 공간처럼 사용하고 계시고요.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문이 있지 않습니까? 이 문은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고요. 여기 문은요, 이렇게 해서 미닫이 문을 설치하시면 또 분리된 공간으로 완전히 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어린 자녀분들을 위해서 이쪽엔 또 그 방음재, 그죠? 방음재를 또 옆에다가 설치를 해놨군요. 자, 그리고 이쪽에 침대와 안방에 있는 뭐 장식장, 그 다음에 서재 책장처럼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이 방이 안방이나, 이 방 안방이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아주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자, 앞쪽까지 함께 이 방 누리시면 됩니다. 우리 집에, 이 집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저는 이 공간이라고 봐요. 자, 이 공간, 거실과 안방을 겸하고 또 개인 카페 공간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거실도 있고요. 여기도 지금 앞에 문을 열어두시면 앞쪽 멀리까지도 전망 다 나옵니다. 이 공간도 꽤 넓으니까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2층의 방입니다. 자, 볼까요? 네, 여기도 햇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층고가 꽤 높아요. 그 아파트 높이보다 훨씬 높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뭐 2m 7, 80 이상, 3m까지는 아니라도 그 정도는 충분히 나옵니다. 아파트보다 훨씬 높아요. 자, 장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역시나 바깥쪽 전망입니다. 자, 이쪽에 침대나 이런 거 놓으셔도 될 만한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예. 컬러 벽지나 이런 것들도 잘 쓰셨네요. 자, 그 다음 이쪽이 욕실입니다. 2층의 욕실이고요. 1층과 거의 뭐 유사합니다. 네, 밑에 아래쪽은 역시 줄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또 하나 있는 게 또 특징이 되겠군요. 자, 됐습니까? 자, 이렇게 다 보여드렸죠. 2층 공간이 매력이 있습니다. 1층은 말 그대로 이제 식사하시고 이런 생활 공간이고요. 2층은 침실 공간, 이렇게 조금 이해를 하시면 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깥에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경기도 여주입니다. 여주. 생활권도 좋고요. 교통망도 좋습니다. 그리고 워낙 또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일단 강변 전망, 이렇게 저기 맑은 천이 한눈에 들어온다라는 거, 이 전망을 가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겠습니다. 그리고 내부도 보셨지만 1층, 2층에서 짜임새 있게 잘 돼 있고요. 방도 여러 개 있으니까 또 뭐 어린 자녀분 계셔도 좋고 방이 많은 걸 원하시는 분한테도 또 장점이 되겠습니다. 정말 힐링 공간으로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뭐 당연히 눌러주시고, 그죠? <laughs> 그리고 촬영은 여러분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전국의 주택, 펜션 마음껏 접수해 주십시오. 이쁘게 담아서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뭐 제가 돈 받고 가는 거 아니니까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네, 무료 촬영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으로 펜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